자, 이제 이 세트 새롭게 어, 이번 시즌 팀리그에서 신설된 어, 여자 복식입니다. 구 점으로 어, 끝을 맺는 여자 복식인데 역시 여자 복식이 생겼기 때문에 팀리그의 여자 선수 두 명의 선수들의 어떤 실력이 굉장히 이번 팀리그부터 중요해졌어요.
네. 일단은 그 앞선 세 경기 김민아, 김보미 선수의 그 조합이 아주 좋았죠.
네.
아, 지금 두껍게 밀어내질 않고 면을 정확히 공략하면서 키스는 조금 아슬아슬하게 빠졌지만 아주 효과적인 샷을 한 강지은 선수입니다.
네. 강지은의 첫 샷 득점에 성공. 크라운해태 라온은 강지은과 백민주.
아, 다시, 다시 한번 쳐보라 그러면 이 똑같은 그림 나오기 쉽지 않은 그런 해법입니다.
네. 강지은의 옆돌리기 연속 득점.
오, 네. 두께 좋습니다.
네. 이 또 구 점으로 어, 끝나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오늘 김보미 선수는 오늘 퍼펙트 샷도, 퍼펙트 큐도 해냈죠.
네. 물론 팀리그에서 퍼펙트 큐가 나와도 이제 상금은 없습니다만 뭐 기분은 좋죠.
네. 그렇죠.
기분 더 좋으려면 상금도 있으면 참 좋겠는데 그럴 수는 없어요.
네.
<laughs>
이번에도 좋은 두께가 필요하죠.
옆돌리기 다시 강지은이 아, 아, 네.
아, 이번엔 좀 두께를 좀 아꼈네요.
예.
자, 히다 오리에 선수 또 임정숙 선수가 나란히 이, 히다 오리에 선수는 이제 올 시즌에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지금 시작을 했고요.
네.
개인 투어에서 임정숙 선수, 네, 지난 시즌부터 다시 좀 좋아지는 그런 추세로 지금 가고 있죠.
그렇죠. SK렌터카 히다 오리에 지난 시즌 복식 칠 승 삼 패.
아, 회전이 좀 많아 보이는데.
네. 뒤돌리기 실패합니다.
네. 참 저 당점 조절 예민합니다.
네.
밀리는 각이기 때문에 조금 준다고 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벗어나거든요. 이거보다 더 예민하게 더 회전을 뺐어야 되는 거죠.
백민주 선수 지난 시즌 복식 구 승 십오 패입니다.
네, 백민주 선수 올 시즌 네, 어깨가 좀 무겁습니다.
네.
네. 월드 챔피언십에서 보여준 그런 에너지 넘치는 활약, 이런 게 이제 팬들이 기대하는 것이고 백민주 선수도 원하는 그런 경기력인데 그게 이제 나올 때만 나오고 원할 때 잘 안 나오는 거죠.
그렇죠. 네.
자, 이제 에스케이렌터카는 임정숙 준비합니다. 임정숙은 지난 시즌 복식에서 십구 승 십삼 패.
네, 복식에서의 활약이 아주 좋았죠.
네.
쓰리뱅크로.
뱅크샷 성공!
아, 네, 역시 임정숙 선수의 뱅크샷은 명품입니다.
네.
빨간 공이 더 위에 올라가 있었기 때문에 좀 분리각을 확실하게 만들기 위해서 약간의 속도를 집어넣었죠.
네.
남편인 그 피비에이의 이종주 선수가 워낙 뱅크샷에 뛰어난 감각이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일심동체 당구인가요?
아무래도 많은 그 영향을 이제 받게 되겠죠.
<laughs> 네.
아, 여기서 키스를 정교한 두께로 컨트롤을 해보려고 했으나, 네, 두께가 원하는 두께에 맞지 못했어요.
네. 부부 뱅크샷인데 이번에는 안, 뱅크샷이 아니었는데 안 됐네요, 묘하게.
네. 지금 임종수 선수 내공이 먼저 빠져나오게 컨트롤한 것 같은데 두껍게 맞은 거죠. 이렇게 되면은
네. 이 대 이 동점. 강지은. 자, 뒤돌리기를 시도합니다.
오른쪽에 약간의 회전이 들어갔습니다.
네.
두께가 좀 얇게 맞은 것 같은데요.
네. 아하.
조금 한 절반 정도의 두께에서 당점 설정을 하는 게 좀 필요해 보이는, 네, 그런 배치였습니다.
네. 자, 일 이닝에서는 공타가 나왔던 히다 오리에. 자, 뒤돌리기로. 자, 앞돌리기 히다 오리에인데요. 아우, 성공합니다.
아, 네. 지금은 이렇게 뒤돌리기 치겠거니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나 이제 키스를 빼야 되고 또 파이브 쿠션으로 봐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럴 땐 아주 좀 심플하게 지금 이렇게 앞돌리기로 이렇게 선택하는 거 괜찮아요.
네. 네.
확실히 구력이 있는 선수다운 그런 선택이었습니다.
그렇죠.
뭐 히다 오리에 선수가 그 과거에 화려했던 그런 명성에 비해서 보여준 기량이 이렇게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거든요.
네.
근데 어, 살짝 찍었는데 지금 다 덜 찍혔어요.
오. 예. 아, 네. 이 기술은 아무나 하면 안 되는 기술이잖아요. 네.
네, 보통 그 당구 클럽에서는 삼백 점 이하는 이 기술을 <laughs> 당구장 사장님에게 이제 허락을 받고, 어, 기술을 써야죠.
네. <laughs> <laughs> 예.
네, 지금 two bank 바로 백민주 선수가 봤어요.
네.
옆돌리기도 너무 좋은 길이에요, 지금은.
뱅크샷 성공!
네.
백민주.
네, 좋은 길 잘 봤습니다.
네.
자, 보기에 이렇게 참 쉬워 보이는 길인데 긴장을 하면서 엎드릴 때는 이 자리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수가 있거든요. 내가 노리는 자리에 대한.
네.
일단 중요한 건 내가 겨냥한 자리를 믿는다는 거. 아, 지금 또 다시 또 뱅크샷을 노릴 태세인데요.
어, 시간이 예. 자, 시간이 거의 다 흘러갔고요.
아, 지금은 왼쪽 회전을 주고 적당한 두께로 걸어서 마지막 쓰리 쿠션 그 흰 공 앞에 단쿠션에서는 역회전으로 이렇게 득점 라인으로 진행되는 그런 설계를 했는데, 아, 좀 쉽지 않은 설계했습니다. 백민주 선수는 사 세트 혼복에도 출전을 하죠.
네.
아, 이거 얇게 치면, 얇게 치면 키스가 두 번 빠져야 됩니다.
옆돌리기 아하. 네.
그래서 첫 번째 키스는 빠진 것 같지만 바로 두 번째 키스에 걸려버리죠. 더 두껍게 일목적구를 겨냥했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빨간 공이 노란 공 때리는 건 피했지만 내 공을 또 길을 그대로 가로막아 버리죠. 더 두껍게 쳐야지 이 문제도 해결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일 이닝 이 득점, 삼 이닝 때는 공타, 오 이닝 임하고 있는 강지은.
아, 지금 왼쪽으로 바로 옆돌리기로 가는 게 좋죠.
네.
아, 이건
아.
단쿠션에 확실히 먼저 맞으면 되는데 두 쿠션 동시에 공이 맞아버렸어요.
네.
돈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거꾸로 맞은 것도 아닌 묘한 그런 형태가 나왔죠.
네.
동시에 맞은 거예요, 이게.
그렇죠. 김재근 주장이 이제 힘내라고 주먹 하이파이브를 요청했었습니다.
아, 지금 공은 비껴치기는 직접은 안 나오죠.
네.
장장, 단장으로 포쿠션 이상으로 설계를 해야죠.
네. 히다 오리에의 득점이 완성됩니다.
아, 네. 참 히다 오리에 선수 좋은 해법 보여줬습니다.
사 대 사 동점.
지금 배치에서 뭐 최적의 해법을 보여준 거죠.
네.
정교한 네, 그런 작업이 맞아 떨어져야죠.
자, 옆돌리기 성공하면 역전에 성공입니다.
네. 지금 LPBA 무대에 도전하기 전까지는 이제 평범한 그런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 그게 좋은 실력이 있음에도 그 실력으로 이렇게 뭐 직업이 될 만한 그런 상황이 안 됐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LPBA 무대에 도전을 하면서 조금 좀 체력적인 부분도 지난 시즌에 그렇게 좀 고전했던 게 눈에 좀 이상이 왔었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수술을 다 하면서 시력도 이제 회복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굴러가기 어려운 네, 그런 구질이 됐죠.
네.
시간을 조금 잘, 잘 이렇게 분배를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거의 부저 소리가 동시에 울리면서 샷이 나가거든요.
오. 그쵸?
그렇게 되면 저 정도 되면 나도 모르게 불안해져요.
으여. 예.
시간에 쫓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적어도 십 초 정도 남았을 때 샷을 하는 게 좀 그런 시간 조절이 필요하죠.
네. 지금 아마도 요 동작과 표정이 시간 저 큰일 날 뻔했다 요런 표정이었어요.
그렇죠. 네네.
백민주.
아, 뒤돌리기 굿샷입니다.
동점입니다. 네.
동점을 만듭니다. 지난 시즌만 해도 뭐 백민주 선수 경기에 출전 안 하고 뭐 응원에만 이렇게 열심히 집중했던 모습이 많았는데 올 시즌은 이제 그럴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이게 칠 세트로 늘었고 또 여자 복식이 또 생겼고요.
그렇죠. 한 세트는 뭐 무조건 출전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오 대 오 동점.
얇게 오른쪽 면을 노리죠.
네.
면에 맞는 당점도 맞아 떨어져야지 됩니다. 회전이 아주 많이 필요해 보이는데 일단 좀 두껍고 약합니다.
뒤돌리기로. 네. 아하.
지금 같은 그 면을 치고 나가는 스트로크는 너무 저렇게 약하게 치면은 그 두께 자체가 완전한 두께에 맞아주지 않으면 득점각이 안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속도를 써서 내공이 조금 더 회전력, 또 쿠션의 탄력 이런 것들을 고루고루 이용하는 그런 힘의 안배가 좀 필요해 보였습니다.
네. 네.
어우, 지금 또 오른쪽 끄트머리 노리죠.
자, 임정숙의 뒤돌리기
아, 이것도 약간 두껍게 맞은 거죠.
성공하지 못합니다.
빨간 공이 한, 한 바퀴 정도 굴르다가 멈출 정도의 두께에 맞지 않으면 이 득점각 만들기 쉽지 않았어요.
네. 자, 오 대 오 동점에서 강지은이 앞서가는군요.
네. 일단은 여기서 잘 끊어줬죠?
네.
정확도로 지금 승부하는 수밖에 없는 배치입니다.
네. 강지은 옆돌리기.
아, 여기서
아유, 네.
지금 거의 그 강지은 선수가 이 공을 성공시켰다 이러면 거의 세트의 그 흐름을 완전히 주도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데,
네.
지금 뭐 키스도 없는 공이고 두께와 당점의 합이 정확히 맞으면 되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조금 뭐 이 공의 방해 요소는 부담감밖에 없었던, 네, 그런 배치였죠.
네.
네, 세븐 쿠션으로 지금 노렸어요.
옆돌리기 대회전 히다 오리에. 야, 성공합니다.
정확하게 태웠습니다.
구, 구 점으로 끝나는 여자 복식 이 세트.
확실히 히다 오리에 선수가, 예, 어느 정도 기량 회복이 됐습니다.
네.
이번에도 앞돌리기를 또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뒤돌리기 키스가 이번에 충분히 빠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파이브 쿠션을 노릴 수가 있는데요.
네.
아, 좀 밀렸는데 파이브가 아니라 지금 쓰리로 노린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안 들어갔을 땐 어느 정도 좀 수비도 좀 하겠다, 이런 생각도 있어 보입니다. 네, 지금은 더 길게 못 만든 것인지 더 짧게 못 만든 것인지 알 수가 없네요.
네.
자, 시간을 많이 쓰고 있는 백민주.
일단 히다 오리에 선수 견제는 잘했어요. 지금 백민주 선수 좀 고민이 많아지는데요.
네.
벤치 타임아웃을 예.
자, 김재근 주장이 재빠르게 나와서 살펴보는데요. 벤치 타임아웃.
지금 뭐 묘수는 없습니다. 흰 공의 오른쪽 면을 치는데 두껍게 쳐야지만 키스가 빠져요.
네.
그럼 내 공이 흰 공과의 위치를 보면 밀리는 각이란 말이에요. 역회전을 좀 쓸 수가 있죠. 네, 김재근 리더도 지금은 두께를 잘 맞춰서 일단 키스를 빼야 된다. 좀 두꺼운 두께죠. 두꺼운 두께에다가 지금 각도의 위, 위치로 봤을 때 밀리는 성질이 지금 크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걸 역회전으로 커버해야 됩니다. 장장단이죠.
네. 장장단.
아, 여기서 포쿠션까지 힘이 좀 남아 있어야 되는데요.
아. 네!
네.
성공합니다! 자, 벤치 타임아웃의 결과를 또 보여주고 있는 백민주.
네. 확실히 백민주 선수가 이 팔이 긴 선수거든요.
네.
이게
뭐 신장도 백칠십오예요.
네. 약해 보이지만 공이 그렇게 끝까지 구르는 그런 좋은 스트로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더 기쁜 거죠.
네.
서로의 지혜를 모았습니다.
바로 이게 팀전의 묘미죠.
네.
아, 이것도 골치 아파졌습니다.
<laughs> 예. 자, 벤치 타임아웃이 있었고 이제는
오, 이거 한 세트에 다 써버리나요?
어. 네. 자, 일 세트를 승리했고 이제 이 세트까지 가져가면 뭐 세트 스코어 이 대 영 기선제압하겠다.
네. 나올 때 쓰겠다, 뭐 아껴두지 않겠다는데요, 벤치 타임아웃을.
네.
아, 지금 공 난이도는 뭐 길을 알려줘도 맞추기 쉽지 않죠.
네. 아.
네, 지금 어, 그렇게 어려운 주문을 하다니, 뭐, 예, 그런 표정 같은데요.
<laughs> 예. 이게 뭐 쉽게 얘기해서 말은 쉽다.
네.
<laughs> 이행이 될까요?
음,
뭐 이런 건데. 아, 이게 벤치 타임아웃이 연달아 나온 적은 저는 사실 처음 봤거든요.
저도 처음이에요.
예. 자, 벤치 타임아웃이 연속해서 나왔고
네, 지금 two bank를 노리는 것 같아요.
방금 전에 성공했고 벤치 타임아웃 연속 나온 어이!
걸렸습니다.
네! 성공합니다.
오, good.
자, 벤치 타임아웃이 연속 나왔는데 그것이 연속 다 성공합니다.
네. 네.
처음 나옵니다.
어, 야, 정말 지금 멋진 장면인데.
pba 팀리그 역사상 처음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결국 벤치 타임아웃 두 번 연속 두 번 모두 성공하면서 이 세트 여자 복식 크라운해태 라온이 승리합니다.
네, 뭐 강동구 선수도 저 웃음은 어쩔 수 없다. 뭐 잘 쳤다. 상대팀을 인정하는 그런 웃음 같습니다.
네, 자, 이것은 김재근과 아이들이 뭔가 해낸 듯한 느낌인데요.
네. 그렇죠. 역시 김재근 선수의 리더십 오늘도 돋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결국에는 벤치 타임아웃 두 번 연속 모두 성공. 결국 여자 복식도 어, 구 대 육으로 크라운해태 라온이 승리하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잠시 후에 계속해서 이어드리겠습니다.